다다 판다 다 예 그래 다다다 예
내 이름은 판다.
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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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방송 판다다 판다 판다 판다.
진짜요? 다 팔아요?
이제는 나도 크리스마스가 좋아.
음, 근데 이거 오늘만 지나도 못 먹을 것 같은데.
와, 이것도요.
아, 그래? 야, 이건 어떡하지?
네.
사장님, 이거 이 채소랑 과일들 오늘 지나면 못 먹을 것 같은데 어떡하죠?
어떡하긴 판매할 순 없고 너희들이 알아서 처리해줄래?
어...
그러면은 이거 저희가 먹어도 돼요?
아우, 당연히 먹어도 되지.
오, 예.
남는 건 집에 싸가도 좋고. <laughs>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럼 우리 일단 귤부터 먹자, 귤부터.
귤부터.
자, 너도 귤 하나 먹고, 나도 귤 하나 먹고, 그거 먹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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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이거 이불 뒤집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알지?
어머, 그러게요. 와, 맛있겠다.
음! 음!
맛있네.
맛있네. 왜 안 팔렸을까?
아, 근데 그러게요. 아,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삼십삼 분인데 기똥 선생님 왜 이렇게 안 오실까요?
음.
오셔가지고 같이 드시면 좋을 텐데.
걱정하지 마. 또 먹을 복이 있으셔가지고 올 거야, 이제. 딱 올 때 됐어.
그런가? 어.
어때?
아까부터 지켜보고 있었어요. 아이고, 어떻게 그러셨어요? 헬리판다 움직여요. 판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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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기똥 선생님.
헬리판다 착륙해요. 판다 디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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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서오세요, 기똥 선생님.
멈췄어요. 사람이 말이요 그러는 거 아니요. 어떻게 먹을 게 있는데 그걸 나눠 먹어야지.
드세요. 아, 침 묻었다. <laughs>
아유, 만나네 이거. 그러니까 이렇게 맛있는 거 갖다가 귤을 갖다가 어떻게 자기들끼리만 싸우면 나.
많이 드세요. 다 오시면 드리려고 준비해놓고 있었어요.
음.
아유, 진짜 내가 주니까 말을 안 하지 진짜 서운할 뻔했어요.
음.
음.
아, 그나저나 이렇게 만나는 귤이 어디서 났대요?
아, 이거 저희 팔고 남은 건데요. 사장님이 저희 보고 알아서 처리하라고 하셔가지고 먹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서 지금 배로 처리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아, 알아서 처리하라고요?
네.
따닥, 따닥, 따닥! 생각났어요! 유레카!
유, 유레카.
유레카! 어.
아, 아니, 갑, 갑, 갑자기 귤 먹다가 왜 유레카를?
이분은 또 무슨 생각이 나신 걸까요?
그러니까요?
예?
알아서 처리하라 그랬잖아요?
네?
그러면 그 처리하는데 이 기똥찬이가 좀 도움을 줘도 될까요?
아니, 뭐, 그건 문제 없는데, 잠깐만요. 혹시 뭐, 버릴라 그러거나 그러는 건 아니죠?
아유, 버리다뇨. 아니, 이렇게 귀한 음식을 갖다 버리면 나중에 큰 벌 받아요. 그게 아니라 이 기똥찬이가 아주 갑자기 기똥찬 생각이 나서 그래요. 예.
아, 그래요? 아, 그러면은 오늘도 그 과학 대결 하는 건가요?
좋지, 좋지.
오늘 대결 아이템은 뭔데요?
오늘 대결 아이템 놀라지 마세요.
피아노! 그만요.
네?
아,
에? 피아노? 그, 그, 그 도레미파소 그, 그 딩딩딩 그 피아노요?
이렇게 이거 띵띵띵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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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그렇게 놀라 그래요? 그 피아노 맞구만요. 그런데요, 그냥 피아노가 아니라 바로 귤로 만든 귤 피아노가 되시겠다. 이거 아니겠어요? <laughs>
에이, 아, 기똥찬 선생님, 그거 좀 무리 좀 하지 마세요.
물이라뇨. 물이라뇨. 에이치 투 오 그게 물이고요. 예?
예? 그건 물이고요. <laughs>
아, 그래요? 아니, 맞춤법 틀렸어요? 어쨌든 저한테 이게는 물이가 아니다 이 말이죠. 물이.
아,
아, 근데 기똥 선생님께 귤 피아노를 만드신다는데 초리포터는요? 어? 오빠도 뭐 피아노 정도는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뭐 피. 야, 근데 우리 아까 저기 뭐야, 귤 말고 남은 게 또 뭐가 있었지?
귤 말고? 귤 말고 그 뭐지? 감자랑 바나나랑 레몬이랑 오이 이렇게 조금 조금씩 남았어요.
응? 좋아. 그런 말이죠. 저는 오늘 간바레오 피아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바레오 피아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바레오 피아노를 만든다고요?
네.
아니 무슨 간바레오라는 이름을 처음 들어보고 이름이 그 좀 약간 괴상스럽기도 하고 좀 아닌 것 같은데요.
괴?
그게 뭐대요?
어이구, 괴상스럽다뇨. 간바레오란 무슨 뜻이냐? 간바레오. 감자, 바나나, 레몬, 오이. 간바레오! 이거잖아요. 뭐, 아시겠어요, 진짜? 아, 그건 그렇고, 해리야.
어, 네.
오늘은 네가 날 좀 도와줘야 돼.
아유, 당연히 도와줄라 했죠, 오빠. 아, 다행이다.
오케이, 좋아.
나 오늘 준비한 거 없어가지고 완전 걱정했는데. <laughs> 숟가락 얹기.
자연스럽게 묻어가는구나. 오케이, 좋아. 어쨌든 그러면 오늘은 해리포터와 초리포터가 한 팀.
Yeah, 쌤.
Yes, 뱀.
초리포터는 안 무서운데 해리포터 절로 가버렸네. <laughs> 아이고 이거 형국이 아주 나한테 불리하게 흘러가는 형국이네요. 하지만 오늘은 진짜 걱정 없구만요. 이 기똥찬이가 준비한 것도 진짜 너무너무 신기할 거구만요. 자, 귤로 만든 귤 피아노가 진짜 진짜 멋있을 것이다, 신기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기똥찬이 이름 마구마구 마구마구 남겨주세요.
아니죠, 아니죠. 해리포터와 초리포터가 함께 만드는 간바레 피아노가 궁금하시고 기대하시는 분들은 말이죠. 이 초리포터와
해리포터의 이름을 십이월 남은 이공이구 잘 보내자 이벤트 사장님이 쏜다 게시판에 남겨주세요.
응원의 댓글 사양하지 않아요. 응원의 댓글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리고 알고 계시죠? 매주마다 그랬듯이 우리 판다의 표정 사장님께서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쏩니다.
쏩니다. 빵야, 빵야, 빵야.
빵야 빵야 빵야. 호!
왜 이렇게 신이 나셨어요 또. 아이고, 아, 정신없어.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게?
빨리 따라해, 빨리 따라해. 돌아, 돌아.
아, 이거 아니 무슨 댄스예요 근데?
아니, 내 댄스예요.
알았어요, 알겠어요.
따라해놓고 왜 그래요? 자, 지금부터 말이죠. 이 기똥찬이가 오늘 먼저 해도 되겠죠?
하세요, 하세요.
좋아요. 자, 기똥찬이가 준비한 귤 피아노를 위해서 귤을 가지고 왔고요.
음, 네.
이 귤들이 아주 피아노에 아주 멋진 건반이 돼줄 거다. 이 말 아니겠어요? 그리고 말이죠.
네.
여러분 보이는 이게 바로 핵심 기술입니다. 짜자잔. 이게 바로 핵심 기술인데요.
음.
얘만 통했다 하면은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그 전기가 통하는 물체 있잖아요.
네.
전기가 통하는 물체를 키보드로 만들어주는 아주 멋지고 신기한 물건이다. 이거 아니겠어요?
어이, 저 말씀 중에 죄송한데요.
예.
그러면 이걸 지금 직접 만드신 거예요?
뭐 과학자니까 만들 수 있죠.
네.
아, 그런데 마침 그 왜, 왜, 왜?
산 거 같은데?
아, 됐어요. 예, 아니, 세, <laughs> 조용히 해요.
아, 아니, 로고가 크게 있는데?
무슨 소리 하고 있어요?
<laughs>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니, 때마침 집에 있길래 예, 가지고 나왔죠.
에, 그죠? 참 솔직해야지.
아이고, 네. 그래가지고 자, 여러분들, 자, 이거 우리 초리포터에 농락에 넘어가지 마세요.
네.
제 말만 들어요. 자, 여기에다가 설치를 해야 되는데 설치하는 방법 진짜 너무너무 간단하니까 잘 보세요.
네.
네.
여기 있는 이 보드, 메인 보드를 그냥 이렇게 컴퓨터랑 딱 연결시켜주면 끝이구만요.
음.
오.
거기다가 이 메인 보드에는 뭐가 연결되어 있냐 하면은 이런 전선들이 막 보이죠?
네.
네.
이 전선들 끝에는 이렇게 집게처럼 이렇게 악어 이빨처럼 이렇게 돼 있죠.
네.
이걸 가져다가 그냥 순서에 맞게 이렇게 쏙, 쏙, 이렇게.
음. 어.
그 다음에 얘도 노란 거도 쏙, 요렇게.
어.
그리고 얘도 하얀 거도 이렇게 쏙 하고 연결해주면 준비 끝이에요.
왜?
오, 이게.
벌, 벌써요?
네.
아니, 아니, 이게 피아노라고요?
그렇죠. 피아노가 된 거죠, 이제. 아니, 좀 그렇게 뭐 의심이 되면은 뭐 한번 쳐보면 되죠.
음.
자, 자,
어, 그래요? 찡, 뿅!
윙! 이제 전기가 통한 거예요?
저 진짜 해봐요. 저 진짜 해봐요.
어, 전기가 통한 거예요? 해를 봐서 제가 전기 통했어요?
진짜, 진짜 해요. 안 나오면 물총이에요.
해봐요. 예. 한 번 더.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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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오.
진짜! 오! 진짜야!
그죠?
오!
그죠, 그죠, 그죠?
<laughs> 와, 완전 신기하다.
신기하죠? 자, 그러면 말이죠. 지금부터 이 기똥찬이가 이 귤 피아노로 아주 멋진 연주를 들려드릴 거구만요.
네.
만약에 한 번이라도 틀리면은 바로 물총이요.
좋습니다. 바로 물총. 끝! 소리와 함께 물총.
나는 지금 낭떠러지 떨어, 낭떠러지 지금 끝에 매달려 있어요. 자, 가요. 오.
아슬아슬했어요, 방금.
아, 숨 막혀.
오?
우와!
진짜.
오, 더블 터치.
선생님, 지금 피디, 피디님 지금 안색이 지금 어두워졌잖아요.
저 진짜 숨을 못 쉬었어요.
방송 재미없게 할 거예요, 지금 진짜 이렇게?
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통과하죠.
야, 진짜 신기하다.
아, 신기하긴
그렇죠.
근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피아노처럼 소리가 나는 거예요?
하네.
이게 말이죠.
네.
바로 도레미파 솔라시도 이렇게 순서대로 소리가 나게끔 코딩이 되어 있는 거예요. 전기 통하면 이런 소리 나는 거예요. 예?
아, 이게 말로만 듣던 그 코딩이구나.
코딩이죠.
아, 근데 귤에 겨- 전기가 통하는 게 진짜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예? 음.
아, 그러면 혹시 다른 과일로도 이거 피아노 만들 수 있어요?
그럼요. 당연하죠. 안 그래요, 자니?
네, 맞아요. 대부분의 과일이나 채소는 전해질 물질이 있어 전기가 통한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전해진 물질인 이 귤은 당연히 도체. 도체니까 이 전기가 통하니까 이 귤 피아노로 만들 수 있는 거죠. 근데 하지만 이게 피아노로도 못 만드는 그런 예, 물체가 또 있대요. 예. 그죠?
네, 종이, 나무, 고무, 플라스틱 등은 전기가 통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 전도체가 아닌 물질은 이렇게 피아노로 만들 수가 없게 된다. 이 말 아니겠어요?
아, 신기하다.
예. 신기하죠? 예.
오빠, 오, 오빠는 안 신기해요?
뭐 신기하네.
아이고! 참, 왜 그래, 정말.
또 왜요?
아유, 조리포터 신기하면 그냥 신기하다 그러면 되지. 아이고, 또 승부에 연연해가지고. 우리 사이에 뭘 그렇게 승부에 연연하기로 하고 그런 거 안 하기로 했잖요.
아니, 승부에 연연 안 하는 우리 개그맨님께서 이거 안 틀리려고, 물총 안 맞으려고. 개그맨이, 십육 년차 개그맨이 물총 안 맞으려고 그렇게 열심히 쳐요? 아주 리허설 내내 연습을 하는구만.
야!
<laughs> 아니, 진짜.
미어서 얘기하지 마요. 진짜, 진짜 열심히 했어요.
어떻게 연연하지 않다고 말할 수 있어요, 기통찬 선생님도 지금.
아이고, 그 어차피 그래 연연해봐야 맞을 사람은요 어떻게 해도 맞더라고요. 그리고 안 맞을 사람은 오늘 준비 안 해와도 안 맞아요. 예?
아니, 그게 나예요? 기분 나쁘네. 나 아니야.
<laughs> 자, 여러분, 이 기똥찬이의 귤 피아노가 너무너무 마음에 든다, 너무너무 재밌었다 하시는 분은 기똥찬이 이름 마구마구마구마구 남겨주세요.
음, 근데 오빠, 오빠 표정이 근데 왜 그런 거예요? 아니, 뭐 혹시 설마 이거 만드는 방법이 같다던가 뭐 그런 건 아니겠죠?
에이, 설마요. 그러면은 백 퍼센트 꿀이죠.
그쵸? 그쵸, 그쵸?
맞네. <laughs> 맞네요, 맞네요. 아유, 이거 어떡한데요.
아니,
조리포터. 이제가 먼저 해버렸네요. 이거 어떡한데요?
어, 나 같은 팀이구나.
아니, 아니. 그렇다고 할지언정 저와 기똥찬 선생님은 완벽한 차이가 있습니다. 자, 뭐냐.
뭔 차이? 뭐가요?
선생님 말이죠. 이 귤만 사용했잖아요.
네.
저는 그게 아니라 채소와 과일의 콜라보레이션. 이 다음 끼 섞어가지고 제가 보여, 어떻게 보여드리, 음악 주세요! 빠라빠라빠라빠라빠. 야, 내 차례, 내 차례.
우리예요, 우리, 우리. 함께, 함께, 함께.
아, 우리 차례, 우리 미안해, 우리 팀이지?
예, 맞아, 맞아.
빠라. 아, 저. 선생님, 뒤에서 애쓰지 마세요. 우리 앞에서 이미 다. 선생님! 그만하세요. 아니. <laughs> 이거 어디서 났어, 이건 또?
<laughs> 여기 있길래.
좀 치워요, 좀.
아니, 안 사요, 안 사요.
자, 이제 해리야 설명하자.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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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여러분, 여기 있는 귤은 잠깐 쪽으로 빼놓고 말이죠.
예?
해리, 아까 부탁했던 깜바레오 부탁해요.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감자, 바나나, 레몬, 오이 부탁해, 부탁해요.
짜자잔, 짜잔.
이게 아무데나, 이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닌데.
가지고 왔어요.
아, 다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왔어요.
자, 이제 순서대로 한번 제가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나 감, 바, 네,
간발에
감자, 바나나,
오,
오,
레몬, 오이.
감, 어게인.
아이고, 그런데 말이죠. 이게 원래 귤이면 귤, 바나나면 바나나, 이렇게, 이게 단일로 돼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막 섞이면 안 될 텐데 말이죠.
네. 다 되죠, 김동찬 선생님.
예.
이게 뭔지 아세요? 이런 걸 바로 응용이라고 하는 겁니다.
뭔데요?
응용,
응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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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용.
자, 감자,
응용.
그 다음 감자, 다음 바나나.
바나나.
그 다음에,
다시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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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어, 뭐, 벌써 되는 거예요?
<laughs> 레몬,
레몬,
레몬. 자, 그 다음에, 오이.
오이,
오이,
그리고
가,
오이,
감자.
감자,
오이, 오이, 오이. 감자,
오이는 제가 도와줄게요.
오이.
오이.
오이. 좋습니다. 이거 한쪽 일자로 쭉 펼칠게요.
이야.
자, 이렇게.
예, 예.
네?
자, 되나 안 되나 확인해봐야겠죠.
네?
자,
자, 이게 피아노라는 자체가 너무 말이 안 돼요. 예.
자, 여기 한쪽에서 잡아줘야 돼요. 갑니다. 준비, 시작.
누가 만든 거예요?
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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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맞아?
맞아요? 처음에, 처음에, 처음에 뭐 소리 안 났어.
내가 왜 맞아?
소리, 소리 안 났어, 소리 안 났어.
내가 왜 맞아?
소리 안 났어.
내가 언제 소리 안 났어?
처음에 소리 안 났죠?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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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맞아, 처음에 소리 안 났어. 이거, 이거 잡는 거, 잡는 거. 맞아, 맞아.
야, 야, 아니, 그러니까 아까 썼어야지, 아까!
소리 안 났어.
야, 야라뇨.
아니, 할 거는 다, 여기요.
저기, 저기, 야라뇨.
여기요. 판다다 편의점이요.
<laughs>
어.
할 건 다 해놓고, 그 다음에, 예.
다 해놓고 진행을 해야 되니까.
페널티는 맨 마지막에. 뭐예요, 근데 사람 놀리는 것도 아니고, 이거 띵디딩디 그거 뭐예요?
야. 아니, 그만큼 어쨌든 제가 이게 성능이 좋다라는 걸 확인시켜드리기 위해서 그랬던 거죠.
이게 맞나?
아, 그래요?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예.
아니, 그런데 말이죠.
예?
제 말대로 어쨌든 채소와 과일을 섞어도 잘 진행이 되죠. 물 계속 떨어지네? 자, 아니, 다음 촬영했는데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물을 쏴버렸어?
네.
난 몰라, 촬영 안 해, 다음에. 자, <laughs> 자, 그런 말이죠.
네?
어, 냄새 나지 않아요?
뭔 냄새요?
어디서? 승리의 냄새가 나요, 여러분. 승리의 냄새가.
난다, 난다.
나도, 나도, 나도.
난다, 난다, 난다.
어, 어, 여러분.
야.
이게 바로 초리포터와 해리포터의 이 승리, 예감.
예. Yeah. 알겠습니다.
이라는 거죠. 네, 좋아요, 좋아.
네, 여러분, 저희의 간발에어 피아노가 더 멋지다고 생각하시면 쇼리포터, 해리포터 이름을 남겨주세요.
예?
네, 남겨주세요.
여러분, 저는 잊지 않았죠? 저도 기억해 주세요.
잊으세요.
<laughs> 자, 그러면 투표가 진행될 동안 우리 판걸이 여러분들은 어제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판다다 웹드라마 보고 계실게요.
제발요.
네.
아, 이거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요?
오 분만.
오 분만.
기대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노래리 혜리예요. 와! 여러분, 오늘도 저희 최고 애청자이신 우리 캔들드래곤님이 글을 올려주셨는데요. 보자. 혜리님의 첫사랑이 궁금합니다. 혜리님의 첫사랑 이야기와 함께 노래 들려주세요. 라고 해주셨네요. 사실은 제가 아주 오랜만에 어, 첫사랑? <laughs> 까진 아니고 정말 친했던 남자친구를 만났거든요.
안녕하세요, 남대정입니다.
와, 대정을 이렇게 만나냐?
쟤 알아?
자, 그러면 대정이는 어, 그렇지, 저기 해리 뒤쪽에, 아, 그저기 어 비었으니까 저 뒤에 가서 앉으면 되겠다. 어, 그래. 자, 그리고 말이야, 지난번에 그거 진로 체험 신청서 그거 그거 제출 안 한 사람들이 아직 있어요. 그거 제출 좀 하시고.
대정아, 나 혜리, 한혜리.
한혜리. 상지초 한혜리.
응, 야, 오랜만이다.
대박.
아, 안녕.
야, 근데 너 나 어떻게 알아봤어?
야, 왜 못 알아봐. 너 얼굴이 그대로인데. 야, 근데 키는 진짜 많이 컸다.
그치.
너 그때는 키 진짜 요만했었잖아. 그 시절 우린 좀 특별한 사이였죠. 대정아, 빨리!
왜, 왜, 뭔데?
이거 자세히 봐봐.
자세히?
똥냄새! 은행 열면 냄새 좋지? 엄청 좋지? 야, 하늘이! 그래요. 우린 맨날 붙어 다니며 서로 놀려먹는 사이였어요. A winter night when I meet you, 나 너를 만나면 그 어릴 때 뭐 모를 때 사실 너 좋아했다고 말해줄 거야. 괜히 널 보면 못되게 굴었었다고 말해줄 거야. 너도 그날로 돌아가 솔직해줄래.
그럼 남대정이 네 첫사랑이었던 거야?
음, 뭐 그럴지도?
정말?
아이, 아이 그땐 서로 짓궂은 장난도 많이 치고 그랬는데 싫어했으면 맨날 그렇게 둘이 붙어 다녔겠어. 어? 저기 있다! 대종이.
전학 왔다며? 어디 학교에서 왔어?
여친 있어? 없으면 난 어때?
나 좋아. 나 여친 없고.
그래.
어, 괜찮아? 어, 괜찮아? 야, 괜찮, 괜찮아?
아, 뭐야? 야, 남대정 이 자식인 거 맞지?
아, 야, 거기 날라오는데 남대정이 피하는 바람에.
아, 어딨어? 야, 남대정!
대정이한테 우리 댄스 동아리 얘기해보는 거 어때?
어? 그러게. 아직 동아리 가입 안 했을 거 아니야. 오, 내 말이! 아, 드디어 구했다!
댄스 동아리?
응. 누구나 살면서 한 번쯤은 이렇게 멋진 춤을 춰보고 싶어하지.
어때? 우리 함께 그 꿈을 이뤄볼 텐가? 예!
싫은데.
아, 야, 같이 동아리 하자. 내가 떡볶이 사줄게.
그래?
응? 정말?
오, 이게 아직도 통하네. 얘 옛날에도 완전 떡볶이 킬러였거든.
오, 그럼 잘 됐네. 파이어! 저기, 나 동아리 이름 생각해봤는데 그 남한강 댄스 동아리 어때?
남한강?
남대정, 하늘이, 강다미.
오, 그럼 우리 이제 남한강에서 한 배를 탄 거네?
어, 그러네. <laughs> 대정이 덕분에.
대정이가 옛날부터 의리가 있었지. 야, 너 그때 그거 기억나? 우리 공 잘못 던져가지고 호랑이 할아버지네 감나무 망가뜨렸었잖아.
나 그거 기억나.
그때 그래서 우리가 막 도망갔다? 근데 도망가다 말고 다시 돌아온 거야. 나랑 의리 지킨다고.
나 그때 그거 기억난다. 우리 막 숨바꼭질 할 때 나 옷장 속에서 그냥 잠들었잖아 그때.
<laughs> 맞아 맞아.
나 죽은 줄 알고 막 울고 불고 난리를 또. 아.
<laughs> 맞다. 그랬었지. 잠깐만.
갑자기 조용해졌다. 어떡하지? 저기, 너 전학은 왜 온 거야?
떡볶이 제일 매운맛 나왔습니다.
응? 야, 너 제일 매운맛 시켰어?
응.
야, 이거 진짜 맵다는데? 어때? 맵지?
아니.
그래? 다른가?
야! 야, 이거 진짜 매워! <coughs> 야, 너 안 매워? 야, 안 맵냐고!
응.
야, 뭐가 아니야. 너 지금 눈에 눈물 맺혔는데.
아닌데?
야, 뭐가 자꾸 아니래.
아니니까.
누가 맵다 그러면 뭐라 그러냐?
안 매운데 어쩌라고. 잘 먹었다. 나 먼저 간다.
이, 야, 간다고? 어? 야, 야, 어디 가? 뭐야, 쟤. 어, 캐릭터 이상해. 아니, 왜 안 맵대? 아, 왜 센 척? 어, 짜증나.
아, 야, 어딨어? 야, 남대장 이 자식아, 때렸으면 안 때렸다고. 뻔뻔하게.
아니라고. 아.
야, 저기 있다. 야, 초롱아, 쟤 혼내줘.
네가 전화 왔다는 남대정?
야, 너무 재밌다. <laughs> 다음에는 어떻게 될까요?
아, 아, 다음엔 말이죠.
어때요, 어때요? 잘 보셨어요?
그러니까 대정이랑 제가 딱 만나잖아요.
네.
딱 만나가지고 어?
한 번만 해주세요. 비집고 나오는 거, 비집고 나오는 거, 비집고 나오는 거.
네가 전화 왔다는 남대정?
야, 그러면 와, 진짜 내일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내일은 궁금하시면 내일
내일은
아,
또 오셔야죠.
그렇죠, 그렇죠.
아, 이게 십 부작이라면서요?
맞아요, 십 부작입니다.
네, 십 부작, 총 십 부작입니다.
십 부작.
와, 진짜 기대돼요. 내일 또 내일 오시면 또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기대하고 놀러 오세요.
예?
맞습니다. 내일도 꼭 오셔야 돼요. 자, 그러면 저희는 십이월 남은 이공일구 잘 보내자 이벤트 사장님이 쏜다 게시판 확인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김경현님께서 먼저 남겨주셨습니다. 저는 오늘 말이죠. 초리포터 해리포터를 응원합니다. 간바레오 피아노를 생각해내다니 초리포터 오늘 진짜 멋진 과학자 같았어요. 저도 남은 채소들로 만들어 볼래요. 맞습니다. 이게 어, 조금 먹기는 좀 그렇다고 하니까 여러분 집에 좀 상한 음식이나 좀, 좀 먹기는 그런 음식들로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래요. 그리고 저를 응원해주신 분도 계시네요. 류한별님께서 올려주셨네요. 저는 기동찬 선생님을 응원합니다.
네.
매번 해리포터만 응원했는데 오늘 기동찬 선생님의 귤 피아노는 정말 정말 신기했어요. 라고 하셨네요.
오,
아이고, 진심으로 고맙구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네, 번호 편의점입니다. 선생님.
십이월 남은 이공일구 잘 보내자 이벤트 사장님이 쏜다.
Yes.
쏜다.
당첨자는 김경현님!
당첨자는
와, 축하드립니다.
김경현님 축하드려요.
자, 오늘 선물을 선택할 사람은, 한혜리!
사람은 예, 해리 알바생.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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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 좋습니다.
저는 그럼 오늘 저기 신동이 고르겠습니다.
네. 자, 좋습니다. 십이월 남은 이공일구도 잘 보내자 이벤트 우리 김경현님께 돌아갈 선물 공개. 자, 축하합니다. 김경현님께는요, 담요 한 개를 선물로
쏩니다.
빵야, 빵야, 빵야. 자, 그러면은 오늘 과연 어떤 피아노를 우리 단다, 판다다 단골 손님들은 선택을 해 주셨을까요? 결과 발표해 주세요.
결과 발표.
자, 판고리 여러분들의 선택은 바로바로 초룡아 혜리야 축하해.
제발요. 와, 진짜. 여러분, 제가 그렇게 노력했지만 결론은 우리 혜리와 함께 하니까 이기네요. 별거 준비한 것도 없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람은 줄을 잘 서야 돼요, 여러분.
뭐 하세요? 물 마시세요! 물 썰, 물 썰고요? 야! 아, 안 하는 거예요?
어, 물 안 써요?
오늘 면제예요? 아, 물이 없어요?
물, 물이 없어요.
아, 물이 없대요. 아, 물 준비를.
왜 맨날.
아유, 물을 깜빡했나봐요.
아니, 뭘, 물, 찰랑찰랑 소리 나는데 지금.
자, 빨리 빨리 다음 주에는 더, 저, 저 멋있는 걸로 가져온다 그래서 빨리 얘기해. 아유, 나 몰랐네, 물이 없는지.
아무튼 여러분, 저희는 그러면 다음 주에 더 멋진 대결로 다시 찾아올게요.
아, 자, 다음 주에 만나요, 여러분. 다음 주에 기동찬이가 진짜 대어마어마한 대박 실험, 대박 과학 준비했어요.
어차피 우승은 하늘이에요.
어?
우한.
아니, 어우, 아니, 그게 아니라 어우 물초인데?
그런가?
어차피 물총은 초룡한테밖에 안 오네. 어우 물초!
수고했어 오늘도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다다 판다 다 예 그래 다다다 예
내일을 볼 판다.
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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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방송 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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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다.
진짜요? 다 팔아요?